달구벌탁구클럽 회장을 맡고 있는 정두조입니다. 옛 시민운동장 자리에 체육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전반, 오후반, 저녁반이 있는데 저녁반 회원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탁구 모임을 만든 것이 지금 달구벌 탁구클럽입니다. 저도 처음에 단순히 운동을 좋아해서 탁구를 시작했는데 막상 시작해보니 빠른 랠리 속에서도 승부를 가르는 전술과 전략이 있어야 되고 그런 매력에 푹 빠졌으며 또 마치고 난 다음에 사람과 사람과의 정을 나누고 또 세상 사는 이야기도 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보름 전에 열린 대구광역시 시장배 대회에서 대표로 출전한 우리 선수들이 우승을 했는 기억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또 매년 시대회 구대회에서 입상을 하여서 승급을 한 그런 달구벌 클럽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 분야의 직업을 갖고 계시고 또 여러 연령층이 있다 보니까 날짜를 조율하는 부분이라든가 의견을 모으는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회원분들이 배려도 해주시고 양보해 주시고 탁월한 우리 업무 능력이 있는 총무님, 또 좋은 말씀 해주시는 고문님, 운영위원님들의 열정으로 잘 지혜롭게 잘 헤쳐가고 있습니다. 매월 리그전 또 월례를 하고 있으며 또 각종 대회에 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봄, 가을로 야유회를 하고 있으며 또 연말에는 송년회도 하면서 회원들의 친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운동할 수 있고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실내에서 운동할 수 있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나이 드실 때까지 운동하고 싶다면은 달구벌 탁구클럽을 찾아주십시오. 그러면은 건강하고 활기차게 제2의 인생을 사실 수 있을 겁니다. 달구벌 탁구클럽 화이팅!